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경해제 최초 판단일 일 거래일 전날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 투경해제 최초 판단일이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지금 최근에 김찬중 박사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과거 이석배 박사와 나눴던 대화를 공개했습니다. 자, 이 부분 먼저 말씀드리고 투경 관련 주가 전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점은 김찬중 박사님의 시, 시점이고요. 빨간색 네모 표시를 해놓은 것이 이석배 박사님의 언급입니다. 자, 이렇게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시다가 자, 어쩌고저쩌고 이 저항곡선은 급하게 저항 강화가 일어나네요. 예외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 결과를 어디에다가 발표를 했나요? 라고 김찬중 박사가 이석배 박사님한테 여쭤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석배 박사님이 네, 네이처에 보냈는데 특별한 코멘트 없이 되돌려 받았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김찬중 박사님이 아무런 코멘트가 없었다고요? 라고 되물어봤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이석배 박사님이 초전도 논문이라서 부담이 됐었나 봅니다. 최근 고압 상온 초전도체 논문 철회가 있었었고 데이터에 대한 코멘트는 없고 그냥 다른 잡지에 보내보라는 회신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때 김찬중 박사님이 뭐 부담스러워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이 왜 이런 논문을 네이처에 보냈습니까? 라고 여쭤봤습니다. 자, 그러자 이석배 박사님이 유명한 잡지고 논문에 게재되면 회사 홍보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요. 자, 여기서 김찬중 박사님의 핵심 내용이 나옵니다. 자, 이 데이터가 만약에 맞다라면 이런 논문은 그런 유명 잡지에 보내는 게 아닙니다. 자, 왜냐? 네이처라고 리뷰어들을 모두 믿을 수 있는 건 아니다. 예전에 어떤 리뷰어들은 논문 검토 시간을 끌거나 리, reject를 하고, 그러니까 논문을 거절했다는 거죠. 그리고 자신의 실험실에서 재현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예전에 어떤 누군가가 무언가를 개발했고 거기에 대한 논문을 네이처 측에 보냈는데 검토 시간을 끌거나 거절하더니 자신들 실험실에서 그 논문의 내용을 토대로 재현 연구를 해서 기술을 가로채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사실이 있었다 라고 김찬중 박사님이 이석배 박사님에게 조언을 한 거죠. 네이처 같은 해외 유명 이 잡지 같은 데다 보내면 안 된다고. 자, 그러니까 이석배 박사님이 그러면 어디에 보내야 되냐고 이렇게 여쭤봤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석 아니 김찬중 박사님이 그냥 한국의 관련 학회에 게재를 하면 됩니다. 노벨상을 받은 베드노르츠와 뮬러의 논문은 독일 물리 학회지에 게재를 했었고, 일본의 신물질 논문은 대부분 일본 응용 물리 학회지에 게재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야 보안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자국의 학회에 게재하는 것이 아니면 기술을 가로채려는 시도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충고하는 거죠.
자, 김찬중 교수의 이 대화 내용을 보면 이석배 박사는 특허부터 출원하고 국내 학회 등에 게재할 생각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근데 권 교수가 임의로 아카이브에 뜬금없이 게재를 해버려서 이미 세계에 알려졌고 물이 엎질러졌기 때문에 이석배 박사도 아카이브에 게재를 했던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퀀텀의 홍보는 이석배 박사님이 원하는 대로 됐죠. 전 세계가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너지공과대학 여기와 엠오유를 체결했죠. 그리고 한전공대 여기에만 샘플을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한전공대는 검증이 아니라 응용 부분에 중점을 두고 있다라고 했었죠. 자, 요 엠오유 계약이라는 것은 정식 계약으로 보긴 어렵습니다. 언제든지 계약을 철회해도 아무런 법적 불이익이 없습니다. 자, 근데 한전공대가 아무런 말도 없고 계약을 파기하지도 않았죠. 샘플을 받아서 저항을 재고 만약에 부도체로 이게 판정됐다면 엘케이 구십구가 그럼 계약은 이미 종료됐을 겁니다. 자, 근데 한전공대는 여전히 박막 증착 어플리케이션을 개발 중이죠. 해외 권위 있는 학술지나 연구기관들이 깨끗하고 투명하게 검증해주지 않을 것이라는 것과 기술을 가로챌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에서 논문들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한전공대의 기술 개발 현황, 그리고 이석배 박사만이 가능한 엘케이 구십구의 특허, 이거 확보부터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온전하지도 않은 레시피로 샘플 재현하고 초전도성 없다라고 선언을 하는 연구기관의 검증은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자, 막스 플랑크처럼 아카이브 게재 논문만을 참고했다면 당연히 백 퍼센트 실패죠. 권 교수가 이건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논문의 길이 제한으로 아카이브에는 반밖에 기재를 하지 못했고, 그리고 아카이브에 게재한 레시피는 내 방식이다라고. 그리고 추가로 우리가 초전도체로 주장하는 엘케이 구십구는 오직 이석배 박사만이 만들 수 있다라고. 그래서 논문을 토대로 검증하는 연구기관들은 죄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데, 자, 논문 말고 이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게 없죠. 그러니까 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국처럼 국제특허 공보를 검토한 연구기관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어느 정도는 비슷하게 만들 수 있겠죠. 중국의 특징이 창의성이나 독자적인 기술을 개발하지 못하지만 모방이라든가 표절에는 도같은 국가죠. 자, 그리고 권 교수와 퀀텀 측의 특허 분쟁이 원래 있었었죠. 자, 이 부분에 핵심 레시피가 있다고 봅니다. 레시피의 핵심이 되는 부분은 특허가 아직 출원되지 않아서 중국처럼 모방에 도같은 연구기관도 아직 검증을 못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특허 출원이 모두 완료되고 이제 에이피엘 논문 억셉이 결정되면, 자, 퀀텀에서 그때 국내 학회나 표준연에 공식 샘플을 제공하고 이석배 박사가 두 팔, 두 팔 걷고 나서서 검증을 재현해 줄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는 자, 김찬중 박사는 샘플을 보진 못했지만 이석배 박사의 논문을, 논문 자료들을 보고 조언을 해줬다. 자, 그리고 이제 유일하게 샘플을 받은 한전공대는 응용 연구에 돌입해 있다. 자, 그리고 표준연은 퀀텀에서 제공한 샘플이 없죠. 재현을 할 수가 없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석배 박사만이 만들어낼 수 있다. 자, 그리고 개인적인 사견이지만, 자, 김찬중, 김현탁, 권영완, 이석배 박사, 과학자들은 근거가 없으면 기다 아니다 딱 잘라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퀀텀 측 트러, 특허 출원인 당사자들이지만 과학계 박사들이 엘케이 구십구를 입을 모아서 확실하게 단언하는 것에서 보이는 자신감이 좀 남다르다라고 생각이 되, 듭니다. 자, 아무튼 기대감은 여전히 유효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투자 경고 해제 최초 판단일이 다음 거래일, 다음 주 월요일이기 때문에 이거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제가 두 가지 경우의 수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최초 판단일 전 거래일들의 급등을 하거나 혹은 그냥 이대로 횡보하게 두거나. 자, 당연하죠. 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자, 기대감이 살아있는 상황에 뜬금없는 급락은 뭐 생각할 필요도 없으니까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각각의 경우의 수의 그 대응법이 달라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해제 요건을 보겠습니다. 자, 최초 판단일 구월 십팔일을 적고, 자, 구월 십팔일 종가가 오 일 전날의 종가, 구월 십일일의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경우, 그리고 두 번째 팔월 이십팔일 이때의 종가보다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경우, 그리고 세 번째 구월 십팔일의 종가가 최근 십오 일 종가 중 최고가일 경우. 자, 그러면 일단 요 구월 십일일, 그러니까 오 일 전날과 십오 일 전날의 종가를 먼저 보는 게 순서겠죠. 자, 구월 십일일과 팔월 이십팔일, 구월 십일일. 자, 오만 천팔백 원. 오만 천팔백 원. 그리고 팔월 이십팔일 아마 똑같을 겁니다. 네, 오만 천팔백 원. 자, 계산기를 켜고 오만 천팔백 원 곱하기 일 점 육, 육십 퍼센트 상승이었으니까. 자, 그럼 팔만 이천팔백팔십 원. 그리고 하나는 곱 오만 팔천 원 곱하기 이, 백 퍼센트 상승이었죠. 자, 그러면 십만 삼천육백 원. 자, 지금 주가에 택도 없습니다. 그죠? 그럼 일, 이 번 조건은 볼 필요도 없이 이미 이 요건이 갖춰졌다고 보면 되는 것이고, 그럼 세 번째 조건. 자, 판단일의 종가가 최근 십오 일 종가 중 최고가. 자, 그러면 일 거래일 남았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자, 여기서부터 월요일까지 이 중에서 최고가만 아니면 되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최고가는 오만 육천 원.
즉 오만 오천구백구십구 원까지 주가가 올라도 그 다음날 투경이 해제가 되는 거죠. 자, 뭐 주가는 일 원 단위로는 불가능하니까 오만 오천구백구십 원까지 올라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당일날 최초 판단일인 다음 주 월요일 구월 십팔일 날 오만 육천, 자, 요 부근 근사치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투경을 떼는 자체만으로도 투심이 완화되고 수급이 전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들어올 텐데, 주가가 오르면서 투경을 뗀다라고 하면 더 수급이 많이 들어오겠죠. 자, 투자 위험이나 투자 경고 딱지들을, 딱지들을 떼는 자체가 추후에 연출할 상승을 방해하는 요소가 되고 개인들에게 설거지를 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투심이 위축되어 있으면 개인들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월요일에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투경을 떼면서 주가를 올리면 수급이 많이 들어올 테니까. 자, 그리고 밑에 요 오비브이 지표를 보면, 자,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크게 꺾이고 뭐 이렇게 할 때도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우상향입니다. 그죠? 자, 이 오비브이 지표라는 것은 주가의 매집 단계를 알아보는 보조 지표입니다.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거나 아니면 횡보를 하는데 오비브이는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저점의 물량을 담고 있는 것을 그래프로 그려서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보조 지표입니다. 자, 거래가 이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 있죠. 자, 그리고 주가가 단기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뭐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렇게 횡보 또는 약하게 하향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오비브이 지표는 비행기 활주로 달리듯이 우상향의 그래프를 그려주고 있다. 자, 이 자체가 투자 위험, 투자 경고를 떼기 위해서 조정이 불가피하게 동반이 됐지만 이때 이탈한 물량을 어떤 주체가 흡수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흡수한 물량은 더 큰 수익을 위해서일 것이고 그 계획은 다음 주 월요일 최초 판단일부터 시작될 것이다. 자, 그리고 어제 초전도체 테마 전체가 상승을 했죠. 서남은 뭐 상한가까지 가고 신성은 급등을 만들어내면 대장주로서 투경딱지 해제에 방해가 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뜬금없는 다른 초전도체 테마주들, 특히 서남이 상한가를 갔는데, 자, 이게 테마주의 관심을 유지시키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대장주가 복귀하니까 대장주의 수급 들어오라고 유도를 하는 거죠. 자, 근데 세력이 수급을 요구하고 있을 때는 팔기 직전이라는 것을 암시하기도 합니다. 자, 개인은 초전도체 뉴스를 보고 엘케이 구십구의 초전도성에 대한 정보를 찾고 매매하지만 세력은 그저 개인들의 수급만을 보고 철저하게 이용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신성 델타테크로 수급을 몰이하려는 움직임 세 가지가 포착이 됐기 때문에 다소 위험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육사 삼팔팔오 번으로 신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드리고요. 그리고 여기서 매도 타점을 말씀드릴 텐데 제가 드리, 말씀드리는 매도 타점은 기본 전제가 분할 매도입니다. 자, 초전도체는 기대감이 살아 있습니다. 더 폭등할 기회가 많이 남아있는 거죠. 전량 매도할 이유는 없는 겁니다. 수익을 가져가면서 저점에서는 물량을 더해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거죠. 세력이 고점에서 이탈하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위에서 개인들 물량 털어먹고 밑에서는 개인들 손절 물량을 받아먹는 거죠. 자, 그리고 세력이 이탈하기 전에 개인들의 수급을 확인하기 위해서 얼마나 들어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물량 테스트를 합니다. 자, 이때 흔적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흔적을 토대로 세력이라는 버스에 무임승차하실 수 있도록 버저 제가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팔월 십일일 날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자, 최초의 매-, 매매 거래가 정지될 때 추천이 나갔던 종목입니다. 자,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라는 종목이 추천이 나갔는데, 자, 최근에 추천드린 이 종목들은 초전도체 관련주였고요. 제가 단기 테마성 종목을 보통 권유하진 않는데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수 있을 만한 명확한 근거가 나와서 추천이 나갔습니다. 그 근거로는 자, 일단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의 단기 급등으로 매매가, 매매 정지가 다음날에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대로 장이 마감되면 다음날 매매 정지가 확실시 되는 거였죠. 자, 근데 마무리되어가는 과정 중에 장 마감 직전 수급이 테마 후발주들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에 몰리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자, 대장주인 요 신성 델타테크가 매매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관련 테마 후발주들의 급등을 예고하는 것이고, 장마감 직전 그 수급의 이동을 포착했기 때문에 다음날 시초에 베팅을 추천했습니다. 단 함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제가 거래대금 삼백억 이상 몰리는 종목을 매수하라고 권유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들의 수익을 좀 보여드리자면 원익피엔이 자, 팔월 십일일 다음 거래일 종가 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 날도 십일 점 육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서남 팔월 십일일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덕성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파워로직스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이렇게 근거를 갖고 추천이 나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큰 급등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무료입니다. 제가 종목을 추천했다고 해서 금전적으로 뭘 요구하거나 수익에 얼마를 떼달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금은 여러분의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유롭게 판단하셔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되는 거고요. 제가 뭐 맛있는 음식을 추천했다고 해서 여러분이 무조건 드셔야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먹고 싶으면 먹는 거고 먹기 싫으면 먹지 않는 것이고. 자, 상단에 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육사 삼팔팔오 번이 제 전화번호인데 여기로 간단하게 이분처럼 숫자 이 번만 문자메시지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답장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단기 급등 종목이었고요. 가치 투자죠. 주식 투자에 있어서 수익을 불리는 대표적인 방법 두 가지가, 첫째는 분할을 전제로 매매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 분산 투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증시를 주도할 섹터 말씀드리고 관련 급등주 추천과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천이십삼 년 전반기는 작년에 이어서 이차전지가 광풍이었습니다. 테마내 어떤 종목이든 급등을 해줬고요. 그래서 개인들은 이차전지 종목들을 너와 나 할 것 없이 이것저것 매수하게 됐습니다. 자, 근데 실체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되고 기대감의 급등세가 가파랬던 만큼 기대감이 선반영되고 이제 거품이 빠지면서 조정 국면에 접어들어 있는데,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고 숨고르기에 나섰던 이차전지가 다시 질주하는 시점이 바로 이십삼 년 하반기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동시에 아니다, 반도체가 하반기 증시를 주도할 것이다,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고 현재 초전도체라는 변수도 좀 등장을 했죠. 자, 그래서 하반기 증시를 누가 주도할 것이냐, 자, 이것을 파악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세계 경제에 관심을 파악하는 것이죠. 자, 물론 지금 관심은 초전도체가 맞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자금이 어디에 투입되는지, 반도체에 투입되는지, 이차전지에 투입이 되는지, 초전도체에 투입되는지, 자, 이것을, 이게 중요한 거죠. 자금. 이것을 파악하면 그 윤곽이 잡힌다는 겁니다. 자, 간단한 예시로 코로나 때는 어떻습니까? 마스크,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 이것들이 강세였죠. 전 세계가 주목하고 필요했던 테마. 자, 국내 같은 경우에는 병상이 수혜를 입기도 했었는데 이거는 각 국가, 국가별로 확진자 수가 다릅니다. 그리고 땅덩어리가 다르죠. 자, 그래서 공통사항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일로는 자금이 투입될 수가 없었습니다. 코로나 때는 요 마스크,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가 전 세계가 필요로 했던 것이기 때문에 요 네 가지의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리고 다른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났을 때, 이때는 일단 곡물과 사료에 수급이 몰렸는데, 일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곡창지대입니다. 곡창지대인 두 국가가 전쟁을 해버리니까 곡물 수출이 나가야 되는데 수출 길이 막혀버린 거죠. 그래서 곡물과 사료값의 상승으로 이어졌고, 이 곡물과 사료값의 상승은 우리의 필수 소비재인 식자재 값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쟁이 우리 같은 일개 국민 한 명의 일상에까지 침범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리고 값이 오른다는 것은 뭡니까? 관련 수혜주의 이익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수혜주가 A라는 상품을 기존에 백 원에 팔았다. 자, 그럼 이 백 원도 마진이 남으니까 이렇게 파는 걸 텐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백 원이 됐다. 그러면 네 배나 오르는 거죠. 자, 이렇게 이익이 오른다는 것은 뭡니까? 자, 뭐 파이프라인 확장으로 뭐 재료가 추가된다 라거나, 또는 수요를 맞추기 위한 공급을 위한 뭐 증설, 또는 뭐 토지 매입, 이것도 재료 추가죠. 그리고 잉여 이익금으로 배당금의 증가라던가, 즉 주가 상승에 호재 기대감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이 몰리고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전기차의 빠른 성장으로 이차 전지가 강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이고요. 자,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부 지침을 변경을 했었죠. 원래 세부 지침이 변경되기 전에 인플레 감축법이 뭐였냐면, 중국에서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광물을 들여온다. 그럼 너네 전기차 보조금 지원 못 해준다. 이거였습니다. 자, 근데 세부 지침이 변경되면서 뭐 중국이나 인도네시아에서 광물을 받는 것까지는 오케이. 대신 에프티에이 체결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가공을 해라. 그래야만 전기차 보조금 혜택을 지원해 줄 수가 있다. 이렇게 세부 지침을 변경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른 것들이 바로 원자재 가공기업들이죠. 대표적인 수혜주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차전지의 구성을 일단 보면 대표적으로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동박, 분리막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양극재라던가 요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 많은 폭등을 했죠. 그리고 언론의 수혜 기업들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인플레 감축법 세부 지침이 처음 변경됐을 때 대부분의 투자자, 투자자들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 그러면 당장은 이차전지, 그 중에서 비중이 높은 양극재의 핵심 광물 리튬이 강세니까 리튬 가공업체가 수혜를 보겠구나 하면서 리튬 관련주만 좀 부각이 됐었지만 요 음극재라던가 동박, 분리막은 관심을 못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누가 대장주인지만 찾아내면 양극재를 제외한 음극재, 동박, 분리막은 먹을 게 차고 넘친다라는 거죠. 이차전지는 양극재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플레 감축법에 뒤늦게라도 수혜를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일부 증권사들에서 이차전지에서 수급이 이동될 것이다. 뭐 제약바이오라던가 뭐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일로 수급이 이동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전 세계적으로 이차전지에는 수백조 단위의 투자가 진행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수백조가 넘는 규모의 투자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자, 무슨 말입니까? 제약바이오로 수급이 옮겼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로 수급이 이동됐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투입된 자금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로 수급이 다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도 양극재만 그리고 전해질만 관심을 받게 될까요? 그 두 가지가 이차전지의 전부가 아닌데. 자, 종목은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미리 많은 물량을 확보한다면 큰 돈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이것도 당연히 주식시장을 뒤흔들 핵심 내용이 됩니다. 자, 기존의 이차전지 점유율 전 세계 일 위가 중국 기업 씨에이티엘입니다. 자, 근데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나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이나 둘 다 중국을 겨냥한 법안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반사 이익을 국내 기업이 받게 된다는 겁니다. 한국 기업에게는 다시 없을 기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국내 기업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겠죠. 당연히 사업 내용에 더 박차를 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금을 더 많이 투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차전지 사업 관련해서.
이 말은 호재들이 앞당겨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업이 빨리 성장하게 되는 것이고, 자, 기업의 빠른 성장은 더 빠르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것이고, 가치가 오르면 어떻습니까? 주가는 자연히 오르죠. 그러면 개인 투자자인 우리한테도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머뭇거릴 때가 아닙니다. 자, 지수의 영향을 잘 받고 변동의 폭이 가장 크면서 시총이 상대적으로 무거운 대장주죠. 대장주들을 제가 일 차적으로 검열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재무상 혹시라도 나중에라도 악재가 반영될 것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뭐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 부사채로 장난치는 기업인지 파악을 해뒀고요. 최대 주주들의 과거 이력에 대해서도 좀 조사를 해뒀습니다. 그리고 인플레 감축법의 수혜를 받기 위해서는 국내에서 가공하는 기업이면 전혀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주거래 업체한테 가공을 받아서 온다라고 하면은 에프티에이 체결국인가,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체크를 해뒀습니다. 자, 전세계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이차전지 기업 수혜 종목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공일공 이칠육사 삼팔팔오 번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체크해 놓은 이 종목 리스트, 이차전지 후발 수혜 종목 리스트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수혜 종목 공유드리는 게 돈 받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수혜 종목에 대해서 매수가나 매도가를 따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정말로 움직이는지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매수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의 자유지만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이라도 조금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그저 지켜만 보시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종목, 종목을 선정했는지, 왜 이 종목을 선정했고 종목 선정 전에는 어떤 것을 체크했는지 다 세세하게 말씀드리니까 한번 지켜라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